경리단길 느낌이다. 경리단길.
제가 그런 게 좀 혐오하거든요.
저도요.
좁은데, 아니 좁은데 너무 다닥다닥.
경리단길 너무 구리던데.
진짜.
별로 맛도 없고.
비싸기만 엄청 비싸고.
맞아, 비싸기만. 행동을 이렇게 한번 컷. 이런 느낌.
와, 친절하다.
다 약간 뭐라 해야 돼? 이렇게 그러니까 이탈하고 있거든요. 이 친구도.
한번 먹어봐. 파스타 맛 남.
바질이?
그지? <laughs> 파스타 맛 나지 않아?
맛있다. 인정. 이게 훨씬 맛있다, 소스가.
뭐야?
얘는 그냥 유자 맛이야.
우와, 이거 뭐냐?
뭐지 이게?
뭐야? 아, 팽이버섯인가 보다.
버섯이네. 먹어봐라.
네, 감사합니다. 신기하다.
뭐지?
약간 식감용이다, 식감용.
그니까. 그냥 엄청 고소하다.
맛있다. 보이고
와, 어려 보이게. 와, 어려 보이고 싶나 보다.
팽팽하고.
어린데 지금 충분히.
어? <laughs> 어려 보이고 싶죠.
요새 어려 보이고 싶으신가 봐요.
당연히 어려 보이고 싶죠.
왜요?
개 늙었으니까.
<laughs> 늙었네 이 사람. 뭔데 늙었냐?
아니, 늙진 않았지만 더 어려 보이고 싶다지.
안 늙었는데.
아니, 볼살 있으면 뭐 좋죠.
우와, 좋네.
<laughs> 이미지가.
진짜 떼어내고 싶어도 지금 못 떼내고 있는데 안 떼져가지고.
볼살?
아, 체지방률 진짜 10% 안쪽으로 가야 빠지나봐. 이 볼살은 안 빠지네 진짜.
아,
진짜 많이 빠진 거야 이게.
이 볼살이 빠져?
고생을 해가지고.
빠지기? 아, 그래?
지금 많이 빠진. 나 예전 사진 봐봐. 엄청 이래. 근데 그때 몸무게 지금이랑 별 차이 안 나.
아, 그래? 그러니까.
근데 얼굴 막 이만했잖아 나. 근데 몸무게 65 안, 65도 안 나왔었어.
그래? <laughs>
63이었어 그때. 지금 똑같아 몸무게가. 근데 지금은 얼굴살이 없고 많이 없어졌고 그때는 얼굴살 많고.
그 젖살이 빠진 거 아닐까요? 젖살?
젖살 빠진 거지. 젖살 빠진 거지.
그냥 나 그 젖살이 있었으면 좋겠다, 여기.
헉!
<laughs> 얼굴 곳곳에.
끔찍하다, 끔찍하다. <laughs> 아니, 나 예전 사진 보니까 진짜 깜짝 놀라던데? 왜 이렇게 살이 많지, 얼굴에? 약간 이 생각 엄청 많이 들었어. 진짜 별로다, 이러고 막.
똑같은데요, 지금?
<laughs>
<laughs> 지금 똑같은데요, 제가?
똑같다고? 아니야, 달라.
<laughs> 옛날 사진 한번 볼까요?
옛날 사진을 보세요. 나 있다, 나 다 있어. 자, 무슨 폴더 보고 싶으신가요? 3월 29일 추억팔이라는 것도 있고, 네, 롯데월드 있고. 롯데월드 볼까요, 롯데월드? 이거 알죠? 어디 롯데월드인지.
여기 3분짜리였구나.
왜 이렇게 길어 이게 진짜. 야, 아직도 1분 30초다.
앞에 다시 봐야겠다, 이거.
아, 왜 앞에를 굳이 계속 보여?
<laughs> 1g 뜯어먹는 게 너무 웃김.
온갖 그 <laughs> 안면 근육을 이용해서 1g 뜯어먹는 게.
약간 징징이가 처음 게살 보고 먹었을 때 느낌. 이날 사진 뭐 많았어. 쓸데없는 선물 교환식이 있었고.
아, 맞다.
와, 마스크를 쓰고 있네.
어, 그러게?
코로나인 듯?
왜 마스크 왜 쓰고 있지?
그냥 아침이랑 얼굴 다 엉망 깨질해가지고.
이때 아침이야?
이때 갔을 때, 집 갔을 때.
아니, 애초에 근데 마스크를 들고 다녔다는 게 난 신기하다.
근데 우리끼리만 놀았다는 거지. 그때 텔레스트레이션도 했잖아.
맞아요. 텔레스트레이션. 좀 사람 좀 모아보세요. 그거 하게. 그 갈틱폰 하게.
와, 팩이 있었네. 아, 갈티송. 와. 몇곡 부르고 갈까요?
아, 노래방이요?
네.
그래요, 그럼.
노래나 좀 부르고.
아까 16시 40, 20분에 왔었어야 되는데 누가 계속 그거 핸드폰 중독 걸려가지고.
코너라고 좀. 아, 그니까. 누구냐, 누구?
LOVE shit
누가 걸렀.
shit shit. Shit.